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이교수입니다. 오늘은 더위를 식힐 겸 좀 더 새로운 내용으로 함께 하려고 합니다. 원시인 early human과 현대인 modern human의 뇌 구조는 기본적으로 유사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시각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이미지를 제공하기 위해 아래의 설명과 함께 간단한 도식을 추가하겠습니다. 원시인과 현대인의 뇌구조 비교. 두개골 크기와 형태. 원시인의 두개골은 현대인보다 두꺼웠고 이마가 뒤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현대인의 두개골은 더 얇고 이마가 더 수직으로 서 있습니다. 뇌 용량. 원시인의 뇌 용량은 현대인보다 작았습니다. 원시인 중에도 뇌 용량이 큰 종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현대인의 뇌가 더 큽니다. 현대인의 뇌 용량은 평균 약 천삼백오십 씨씨입니다. 뇌 구조의 발달. 현대인의 뇌는 특히 전두엽 frontal lobe이 크게 발달하여 고등 인지 기능, 언어, 계획, 사회적 행동 등을 담당합니다. 원시인의 뇌는 시각 정보 처리가 중요한 후두엽 occipital lobe이 상대적으로 더 발달해 있었습니다. 원시인과 현대인의 뇌 비교 이미지. 원시인 측면도, 후두엽 발달됨, 대뇌, 전두엽 덜 발달됨, 현대인 측면도, 후두엽 덜 발달됨, 대뇌, 전두엽 발달됨. 이 그림을 통해 원시인과 현대인의 두개골 형태와 뇌 구조의 발달 정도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을 하자면 원시인의 뇌 더 두껍고 기울어진 이마, 후두엽의 발달, 현대인의 뇌 얇고 수직적인 이마, 전두엽의 발달. 이러한 차이점들은 뇌의 기능적 특성과 관련이 있으며 현대인의 경우 고등인지 기능과 사회적 행동에 더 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후두엽과 전두엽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후두엽 occipital lobe과 전두엽 frontal lobe는 뇌의 주요한 두 영역으로 각각 다른 기능을 수행하며 인간의 다양한 인지 및 행동 능력을 담당합니다. 두 영역의 차이를 이해하기 위해 그 위치와 기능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후두엽 occipital lobe 위치. 후두엽은 대뇌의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후두엽은 두정엽 parietal lobe과 측두엽 temporal lobe 뒤에 위치하며 두개골의 후방에 해당합니다. 주요 기능. 시각 처리. 후두엽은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영역에는 일 차 시각 피질 primary visual cortex 브이일이 위치해 있어 망막으로부터 전달된 시각 정보를 최초로 처리합니다. 시각인지, 색상, 형태, 움직임 등의 시각적 특성을 인지하고 해석하는 기능을 합니다.
시각 정보 통합. 다른 뇌 영역과 협력하여 시각 정보를 통합하고 이를 바탕으로 사물 인식과 공간 지각을 돕습니다. 전두엽 frontal lobe. 위치. 전두엽은 대뇌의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두엽은 두정엽 parietal lobe 앞쪽, 측두엽 temporal lobe 위쪽에 위치하며 두개골의 전방에 해당합니다. 주요 기능. 고등인지 기능 계획, 판단, 문제 해결, 추론 등 고등인지 기능을 담당합니다. 운동 제어 일 차 운동. 피질 primary motor cortex, 엠일이 위치해 있어 신체의 운동을 조절합니다. 언어 생산 브로카 영역 브로카스 area의 전두엽에 위치하며 언어 생산과 관련된 기능을 수행합니다. 감정과 행동 조절. 감정 조절, 사회적 행동, 성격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두엽의 전측부 피에프씨, prefrontal cortex는 특히 감정 조절과 의사결정에 관여합니다. 차이점 요약. 위치. 후두엽은 대뇌의 뒤쪽에, 전두엽은 대뇌의 앞쪽에 위치합니다. 기능. 후두엽은 주로 시각 정보 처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전두엽은 고등인지 기능, 운동 제어, 언어 생산, 감정 및 행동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도식화. 측면도. 전두엽, 두정엽, 후두엽. 전두엽, 후두엽. 결론. 후두엽과 전두엽은 위치와 기능에서 큰 차이가 있으며 각각이 뇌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후두엽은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전두엽은 고등인지 기능, 운동 제어, 언어 생산 및 감정 조절 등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뇌 구조의 차이를 더 이해하기 위해 후두엽과 전두엽의 기능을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이제 이 정보를 바탕으로 자화를 그려봅시다. 자화상을 그리기 전에 스스로의 얼굴과 뇌 구조의 특징을 생각해보세요. 전두엽이 발달하여 다양한 감정과 생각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하며 감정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얼굴 윤곽과 표정을 강조해보세요. 후두엽은 우리의 시각 능력을 책임지고 있으니 눈을 통해 세상을 보는 자신을 상상하면서 눈의 디테일에 신경 써보세요. 자, 다시 요약할게요. 일. 원시인과 현대인의 뇌구조를 비교하며 차이점을 이해합니다. 현대인의 경우 전두엽이 특히 발달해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이. 후두엽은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를 통해 눈의 디테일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전두엽은 고등인지 기능, 감정, 표현 등을 담당하므로 자화상에서 감정을 잘 드러낼 수 있는 표정과 얼굴 윤곽을 강조합니다.
사. 자화상을 그릴 때는 눈의 디테일과 표정을 특히 신경 써서 그리세요. 오. 모든 정보를 통합하여 자화상에 반영함으로써 보다 생동감 있고 세밀한 이미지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자화상 그리기에 도전해보세요. 다양한 감정과 생각을 충분히 표현해내면서 나만의 자화상을 완성해봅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스스로 잘 이해하고 그림에 담아내는 것입니다. 행복한 그리기 시간을 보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